한국 사람이니까 <laughs> 완전 다 확인해요. 모든 거 열고 물 잘 나오는지 확인하고 따뜻한 물 나오는지 toilet도 flush 해야 되고. 나 이해 안 돼. 그냥 보다가 뭐 하는 거예요? 왜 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미국에서 온 샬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빌라에 살고 있는데 저 빌라 다 renovation 했어요. 그래서 안에 완전 오피스 스타일로 돼 있는데 밖에 건물 빌라입니다. 저는 지금 사는 집 강남에 그거 이 년 거의 됐어요. 한국 처음 왔을 때 그 약간 옛날 건물? 옛날 건물 안에 샀어요. 미국에 우리 문화 달라요. 보통 집 사는 거예요. 은행에서 돈 많이 빌리고. 근데 우리 전세 없어요. 우리 월세 보통 하는 거예요. 전세 같은 거 없어요, 미국에. 남친같이 갈 때 한국 사람이니까 <laughs> 완전 다 확인해요. 모든 거 열고 물 잘 나오는지 확인하고 따뜻한 물 나오는지 toilet도 flush 해야 되고. 나 이해 안 돼. 그냥 보다가 뭐 하는 거예요? 왜 다. 근데 남친 한국에 무조건 다 확인해야 돼. 왜냐면 부동산한테 알려줘야 돼. 나 진짜 집 많이 알아보고 집 잘 아는 사람이다. 그래서 양아치 나 쓸 수 없다고. 이래서 다 확인을 하는 거야. 나한테 알려줬어. <laughs> 너무 웃겨. 그런 거 처음 봤어요. 이거 너무 문화 차이인가? 모르겠어요. <laughs> 놀랐던 거 있어요. 왜냐면 우리 둘 다 미국 사람이고 한국 사람이니까 이런 문화 차이 이런 거 좀 많아요. 그래서 저거 놀라서 한국에 이건 완전 한국 문화야. 미국 사람 이해 안 돼요. 그 검은색 나무 같은 거, 공기 깨끗하게 만든 거 이런 거. 저거 처음 봤어요, 한국에. 저 이해 안 됐어요. 그거 처음 봤을 때 쓰레기 왜 여기 있다. <laughs> 아, 저, 아, no, no, shame, bad luck. <laughs> 이건 너무 bad luck이야. 집 안에 아니면 건물 안에 우산 열으면 안 돼요. 미국 문화만 아니고 영어 말하는 나라? 이거 문화일걸? 열으면 bad luck 생겨. 뭐 죽을 수 있거나 이런 거. 미신 맞아요. <laughs> 한국말로 미신. 어떻게 설명할 수 없어요. <laughs> 이런 것도 한국에 있을걸? 저 한국 처음 왔을 때 봤어요. 왜냐면 보통 사람들이 아파트에서 보통 이렇게 하는 거야. 첫 번째 아파트에 살다가 이거 봤어요. 근데 이해했는데 안 맞는 것 같아요. 미신 때문에. <laughs> 못해요. 무조건 못해요. 하면 break up, 헤어져요. <laughs> 아니다, 그 정도 아닌데 우리 보통 close하고 어디서 그 hang up? 그래서 물 다 나와요. 외국 사람 그 미신? 그거 때문에 이거 보기 힘들어요. <laughs> Koreans use umbrellas on rainy days and always dry the umbrellas indoors or in front of doors. When it rains at my workplace, I can always see umbrellas being dried in empty spaces. <laughs> I actually knew about this before I came to Korea because if I saw an umbrella being dried in front of my hotel room in the U S where I lived, it means that Koreans are <laughs> using it.
한국 사람 아니면 뭐 비슷한 나라 있을걸? But it's an act by people who don't know the United States. Leaving their belongings at the door means there's a hundred percent chance that someone will take it. 백 퍼센트. 오, there, uh, such are a common mistake made by people who rarely leave Korea. <laughs> 그거 백 퍼센트 너무 이 사람. 뭐 반반 사람 가져갈 수 있는데 뭐 안 가져간 사람이 있어요. 맞아요. 미국에 이거 미션도 있고 또 사람들이 훔칠 수 있어요. 그래서 밖에 물건 두면 안 돼요. 또 카페 가거나 어디 가거나 그냥 물건 가방, 핸드폰 뭐 있으면 두면 안 돼요. <laughs> 이 사람 웃겨요. 또 미국 사람이니까 이해해요. <laughs> 백 퍼센트 아니에요. 근데 그래도 사람들이 훔칠 수 있어요. 미국 그렇게 위험한 나라 아니에요. <laughs> 백 퍼센트. 하면 안 돼요. 어, 일단 아파트에 같이 살고 있으면 다른 사람한테 약간 rude야. 저거 모든 사람 쓰는 데니까. 근데 사람들이 또 훔칠 수 있고, 어 이거 버려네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. 훔칠 수 있어. 아니 택배 괜찮아요. 미국에 그렇게 엄청 위험한 나라 아니에요. 그거 영화 너무 많이 봤던 사람만 생각해요. 그래서 택배 있어도 보통 문제 없어요. 훔치는 사람 많이 없어요. 어디 가면 있을 수 있는데 또 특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만난 거 위험하니까. 그래서 그냥 한국식으로 이렇게 택배 두고 가는 데 많아요. 한국 처음 왔을 때 너무 이해 안 됐어요. 어, 바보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생각했어요. 왜냐면 외국에 두고 가면 훔칠 수 있어요. 그거 백 퍼센트 아는데 어느 정도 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핸드폰이나 돈이나 뭐 가방이나 랩탑이나 비싼 거 두고 화장실 갔다 오면 안 돼요. 우리 보통 씨씨티비 많이 없어요. 미국 사람 씨씨티비 되게 싫어요. 그래서 집에도 씨씨티비 있으면 사람들이 싫어해요. 그래서 보통 화장실 갔다 오고 싶다면 저도 미국에 뉴욕 갔을 때 혼자 일하고 있어서 카페에서 근데 화장실 갔다 와야 돼서 근데 랩탑 가져갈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옆자리 남자한테 말해서 나 화장실 갔다 올 거예요. 근데 잠깐 볼 수 있어요? 아, 네. 이렇게 하는 사람 많아요. 그래서 그렇게 보통 했고 문제 없어요. 근데 한국에 그냥 말 없이 일어나고 화장실 가는 거 놀랐어요. 맞아, 너무 놀랐어요. 문화 차이. 가게 영업 중 그거 물건 밖에 있는 거 문제 아니다. 근데 한국에 이거 많이 봤어요. 그거 closed? 밤에 안 팔 때 그냥 물건 밖에 두고 그렇게 <laughs> 다음날 오고 열고 다시 팔고 그거 좀 이해 안 돼요. 이렇게 영업 중 물건 밖에 있으면 괜찮아요. 왜냐면 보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close 할 때 무조건 다 안에 하고 문 락해야 돼. 근데 한국에 그렇게 많이 안 해요. 그거 이해 안 돼요. People can steal the things that you put outside, so it doesn't make sense to just leave it outside. <laughs> 오늘은 제가 치안이 좋은 거에 대한 한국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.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like, comment 아니면 subscribe 해주세요. 그리고 다음에 봐요. 감사합니다.